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<laughs> 그 일판에서 웨딩 가차가 나왔죠. 그래서 새로운 몬스터들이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성능은 일단 뒤로 좀 해놓고 일러가 새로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음, 일단 파넬라. 파넬라가 웨딩 파넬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어, 전체적으로 좀 하얀색 의상을 입어서 이렇게 하양하양한데 머리 색깔이 좀, 머리가 원래 초록색이긴 한데 머리만 너무 좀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일러는 예쁘네요. 근데 파넬라 여자였어요? 저는 <laughs> 남자인 줄 알았는데 강림 그 친구는 여자였구나. 아무튼 그렇고 뭐 스킬이 이 턴 풍신 해갖고 이 턴 풍신인데 그 조작 연장 같은 게 조금 붙어서 이제 그거는 디버프가 아니고 디버프? 그 플레이어한테 좋은 스킬이죠. 그래서 턴이 조금 길어요. 이십이 턴인가 그렇던데 만스작? 음. 그래도 이 턴 풍신이니까 뭐 라이저 없, 없으면 뽑으면 좋겠죠. 안 나오는 게 문제지만. 그리고 다음은 제라. 이게 빛제라, 웨딩 제라가 정말 정말 <laughs> 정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어요. 일단 어, 이 눈을 감은 일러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퍼드에서 이제 눈을 감고 나온 게 이제 그 썸네일 일러로 나왔어요. 그래서 예뻐요. 근데 처음에는 제라, 제라라고 생각되지가 조금 않았는데 이제 보다 보니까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조금 <laughs> 뭐랄까 조금 얀데레 느낌 좀 나요. 그리고 옆에서 이거 동영상으로 보면은 이게 체른이죠, 체른. 체른이 박수를 치고 있는데 모자도 같이 박수를 쳐요. 그래서 동영상은 이렇게 생겼어요. 움직이는 일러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체른이 이렇게 박수를 치는데 이제 제라가 이렇게 도리도리 할 때 모자로 박수를 쳐요. 그다음에 여기 제라 모자. 제라 모자. <laughs> 제라 모자 울고 있어. 무슨 아빠야? 제라 아빠야? 아무튼 제라, 제라 예뻐요. 음. 그래서 구성! 레어 별 아홉 개. 별 아홉 개인데 교환소가 있죠? 그래서 마녀급 다섯 개나 아니면 이제 웨딩 가차에서 나오는 칠성, 칠성? 칠성 먹나? 팔성, 팔성인가? 그 친구들 다섯 개 먹고 얻을 수가 있어요. 초각성은 이게 여기 스-, 각성 스펙이 원본 제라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초각성까지 전부 다. 음. 아무튼 예쁘다. 앞만 봐도 얀데레야 근데. 그리고 제가 보자마자 탄성을 지른 <laughs> 일러예요. 와, 진짜 너무 예뻐요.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? 사실 루샤나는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이 일러는 진짜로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여기 옆에 깨알같이 명왕들 있죠? 이거 항삼세 명왕, 그 다음에 얘는 부동명왕, 그 다음에 그 위쪽에 빛명왕 있고 옆에 군다리 명왕, 아래쪽에 이제 어둠 명왕 이렇게 있어서 <laughs> 귀엽고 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아, 움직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, 조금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나도 이렇게 루샤나가 먹여주는 밥 먹고 싶다. 아, 진짜 이 세상 예쁨이 아니에요. 뭐, 물론 귀여운 거는 적서가 제일 귀여워요. 그래도 진짜 예쁘다. 뽑고 싶네요, 진짜. 하지만 안 나오겠지. <laughs> 그러면 잡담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